노후 준비보다 더 중요한 게 뭐예요? 죽은 후에 우리가 어떤 삶을 살 건지 사후 준비하라고. 사후 준비. 사후 준비를 잘하는 우리가 돼야 됩니다. 여러분, 오늘 메시지는 아주 간단합니다. 근데 너무나 강력합니다. 여러분, 이것만 붙들어도 우리 살아요. 두 명이 등장해요. 이 세상엔 두 종류의 사람이 존재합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천국 가는 사람, 지옥불에 던져지는 사람. 나사로는요, 그지야. 부자는 이름 없어. 이름도 불릴 자격이 없어. 부자인데. 오해하면 안 돼요. 우리 그럼 가난해야 돼요? 그지 돼야 돼요? 아닙니다. 천국 가야죠, 부자도. 여러분, 복음은요, 가난하고 병든 거지만 믿는 게 아니라고요. 왜? 천국이 있습니다. 천국 지옥이 어디 있어요? 여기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거예요. 오늘 이것만 믿고 가도 여러분 구원이 임해요. 여러분, 한 부자가 사는데요, 끝내주게 잘 살아요. 대충 잘 사는 게 아니야. 요즘으로 말하면 고급차가 수십 대고 저택 안에 막 수영장 있는 거 알죠? 골프장 있는 거 알죠? 요즘으로 말하면 그 정도로 날마다 어떻게 살아요? 호화롭게 즐기더라. 근데 여러분, 너무 아이러니하죠? 부잣집 대문 앞에 누가 버려져 있냐면 한 거지가 버려져 있대요. 그의 이름은 나사로예요. 하나님이 도우신다라는 이름을 가진 자예요. 이상하죠? 하나님이 도우신데 거지요? 하나님이 도우신데 병자요? 하나님이 도우신다는 건요, 영생을 얻는 거예요. 하나님이 도우신다는 구원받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엄청나게 도우신 자예요. 부자는 왜 지옥 갔냐? 부자라서 지옥 간 게 아니라니까요. 왜 지옥 갔어요? 내 대문 앞에 보내준 그 섬겨야 될 영혼도 섬기질 않아요. 누가 보내놨어요? 왜 보내놨죠? 하나님이 구원하시고 싶어서. 이 부자에게 사랑의 마음을 넣어주시고, 부자야, 너 집 앞에 있는 내가 사랑하는 나사로 너가 좀 먹여주면 안 되니? 내가 사랑하는 나사로 좀 책임져 주면 안 되겠냐고 주님이 보내놓은 거야. 왜? 이 부자 구원받게 하고 싶어서. 여러분, 누가 하나님 나라 들어갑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만이 하나님 나라 들어가요. 지금 나사로라고 이름한 이 거지는 온몸이 피부 질환이고 버려졌지만 누구를 사랑하는 거예요? 그 마음 속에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더라 있더라. 하나님의 사랑이 그에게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도 우리 주변에 나사로 같은 삶을 사는 사람도 있어요. 너무 마음이 아프고 곤고하고 정말 예수밖에 없다라고 처절하게 눈물을 흘리면서 주 앞에 무릎 꿇는 사람들이 있어요. 여러분, 그런 사람 되자는 얘기입니다. 이 부자의 마음속에는요, 자기밖에 없었어요. 나만 사랑하는 건 마귀에게 속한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은 나를 벗어나서, 나를 넘어서서 다른 영혼을 사랑하는 것이 하나님의 사랑인 줄로 믿습니다. 22절에 보니까 거지가 어떻게 돼요? 끝은 죽어요. 그냥 거지가 죽고 끝났으면 우리 이 자리에 있을 필요 없어. 마음대로 사세요. 여기서 끝나지 않더라고요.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주네요. 거지 나사로는요, 아브라함의 품 안에 있네요. 거지가 죽어서 먼저 천국에 갔는데 부자도 어떻게 돼요? 죽어요. 여러분, 24절에 처절하게 부르죠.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하나님은 모르는 자 아니었어요. 하나님은 알지만 믿지 않은 자입니다. 나를 긍휼히 여기사 인제서 간절히 기도합니다. 지옥불에서. 지옥이 있다니까요. 여러분, 지옥불에서는 기도 응답이 없어요. 불꽃이 펄펄펄 타는 뜨거운 지옥불에 던져진 거예요. 여러분, 지옥 가서 깨달으면 늦습니다. 두 가지 간절한 소원을 말했는데 물을 한 방울만 넣어달라고 도 안 되고 제발 나사로를 살려보내가지고 형제들 좀 지옥에 오지 않게 해달라고 그 소원을 그렇게 애원하고 간청하는데 뭐래요? 안 된다. 여러분, 살아있을 때 회개해야 하나님 나라 갑니다. 이 얘기는요, 예수님이 주인 되란 얘기입니다. 부자가 천국 가지 못했던 이유는 탐심 때문이었어요. 여러분, 탐심은 우상숭배이고 우리가 이것을 버릴 때 우리 마음속에는 예수님의 생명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주영광 예수가족 한 사람 한 사람이 영생을 간절히 소망하며 지금 힘겨운 시간들을 인내하며 승리할 수 있기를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스러운 이름으로 축원합니다.